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회개와 솔로몬의 중보 기도입니다. 백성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와 언약의 신실하심을 구하는 기도인데요. 솔로몬은 성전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어기고 죄를 짓고 그런 모습 가운데 있지만 다시 성전을 향하여서, 다시 말해서 다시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서 고개를 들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언약을 그리고 자비하심을, 그 긍휼을 허락해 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구조는 어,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않을 때, 그러니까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고 어려울 때, 그런 광야를 걸어갈 때 백성들은 징계를 받는 것 같지만 회개하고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이방인의 기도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전쟁 중에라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향하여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이방인들까지도 그들의 기도까지도 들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포로된 자들의 회개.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이방인들, 아니 포로된 자들까지도 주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게 된다면 주님께서 긍휼을 놓지 않으시고 어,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메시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아울러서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언제든지 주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찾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눈과 귀가 있다는 거죠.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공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서 바라보는 그 메시지, 그 생각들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그럴 때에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메시지를 통하여서 무엇을 생각하고 묵상해야 될까요? 오늘 나의 기도가 나라, 민족, 그리고 가정, 교회 공동체를 위한 기도일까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이 신뢰함이 우리가 있으면서 기도하는가. 내가 지금은 좌절하고 실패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우리의 묵상 포인트일 수 있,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솔로몬의 기도는 단순한 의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백성의 죄에 대한 깊은 탄식과 그것을 솔로몬이 먼저 이제 자복하면서 기도하는 것인데요. 솔로몬의 기도는 뭐 사실 예수님께서 중보기도 해준 것처럼 그러한 기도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이, 포로된 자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지 그 모든 것을 완성시켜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기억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십니다. 성전에 계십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좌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지 다시 주님을 의지하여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온전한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한 담대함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